오늘 디모데전서 6장 11절 12절 말씀을 통해서 오늘 제목이 진정한 영적 능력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함께 은혜 받고자 합니다. 11절 볼까요? 11절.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여기 이것들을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이것들이 뭘까요? 이게 7절부터 10절 사이에 나옵니다. 읽어볼까요? 제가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7절 이렇게 나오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전도서 5장 15절에도 저가 모태에서 빨가벗고 나왔은즉 그 나온 대로 돌아가고 수고하여 얻은 것을 아무것도 손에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이렇게 나옵니다. 말하자면 뭡니까? 우리가 빨가벗고 나왔다 이 말입니다. 또 죽을 때도 빨가벗고 간다. 그 말씀이시죠. 그죠? 욥기에도 나오죠.
아멘.
내가 모태에서 적신이 나와 싸운 즉 빨가벗고 나와 싸운 즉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잠언 7장 9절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나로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내게 먹이시옵소서.
아멘.
왜냐하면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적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 말하자면 8절에 나온 바와 같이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바로 이 얘기입니다.
아멘.
<clears throat> 자족하라 이 말입니다. 지금 내가 가진 걸로 자족하라.
아멘.
이게 우리가 9절에 볼까요? 부하려 하는 자들은 우리가 부자가 되려고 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게 탐심입니다. 내가 부자가 돼야지 하는 그 마음 사실은 탐심입니다. 그게 결국 어디로 갑니까? 사치한 생활로 간다 이겁니다. 그죠?
네.
그러니까 이 부하려 하는, 부자 되려고 하는 마음에 조급해져요, 이게. 그래서 속히 부자 되게 되려고 하는 바람에 그 마음에 근심과 걱정으로 불안하게 되는 거예요. 그죠?
아멘.
그래서 10절에 보시면, 9절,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정욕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침륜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찔렀도다. 믿음에서 떠나게 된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조심해야 합니다.
아멘.
이 물질 문제는. 그치요? 예. 자, 그런데 오늘은 <clears throat> 11절 말씀이 나옵니다. 의와 경건, 믿음과 사랑, 인내와 온유. 자, 이것이 의와 경건이 한 묶음이 되고요. 믿음과 사랑이 한 묶음이 되고 인내와 온유가 한 묶음이 됩니다. 이것은 무슨 얘기냐? 저전번 시간에 베드로후서 1장 3절, 4절, 5, 6, 6절, 7절에서 8가지 훈련과 연단의 조목들에 대해서 우리가 성화 과정 중에서 구원받고 이제 신앙생활 하는 과정 중에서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우애를, 형제우애 사랑을 공급하라. 이 말씀이 나오셨죠? 좀 더 오늘은 다시 한번 정리 종합함으로써 우리가 진정한 영적 능력을 키우는 그 귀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 받고자 합니다.
아멘.
특히나 인내와 경건과 사랑이 바로 이 주가 됩니다. 오늘 말씀은. 자, 의와 경건이라고 그랬습니다. 이 의라는 것은 뭡니까? 우리가 한문으로 적어보면은 다 아시죠? 양 아래에 내가 있다. 그죠? 내가 예수 그리스도 말하자면 어린 양의 피로 얻은 의로움이다 이거죠. 세상이 얘기하는 정의가 아니고 어린 양의 피로 얻은 나의 의로움이다 이 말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구원이라고 그러죠. 이 의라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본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안 그렇습니까? <clears throat> 이 의와 경건은 한 묶음입니다. 왜냐하면 이 경건이란 건 뭐냐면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 하나님을 기뻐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 의라는 것은 의의 바탕에 경건이 깔려 있어야 한다 이 말입니다. 그죠? 만약에 이 의, 말하자면 예수 그리스도 아래에 있는 그 옷으로 예수의 의로 내가 옷 입지 않는 경건이라는 것은 세상 종교를 낳습니다. 그죠? 의가 없는 경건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의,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옷을 우리가 입어야, 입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경건을 추구해야 그 경건이 올바른 경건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죠?
아멘.
예, 그래서 이 의는 안 하고 경건만 하면 어떻게 됩니까? 세상 종교들이 그렇죠. 안 그렇습니까? 그 다음에 이게 경건이라는 것이 의의 바탕이 된다 이거예요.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 하나님과 동행하는 걸 느끼는 것, 하나님 앞에 내가 서 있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경건이에요. 그죠? 그것이 이 의가 의의 바탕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믿음과 사랑도 뿌리와 열매처럼 이렇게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예요.
아멘.
믿음과 사랑도. 뭡니까? <clears throat> 사랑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에요. 그렇죠? 사랑이 없는 믿음. 그러니까 믿습니다. 제가 믿사오니 저를 성공시켜 주십시오. 이것은 죽은 믿음이에요. 왜? 사랑이 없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네, 죽은 믿음이고, 믿음에 근거하지 않는 사랑은 뭡니까?
아멘.
그것도 생명 없는 것이에요.
네. 믿음에 근거하지 않는 사랑도 마찬가지. 세상 사랑이죠. 세상 사랑은 믿음이 빠져 있어요. 믿음이라는 게 뭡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로 주시는 믿음. 그죠? 예수를 주라 시인하는 그 믿음. 믿음이 있는 사랑이야말로 진정한 생명 있는 사랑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멘.
그다음에 인내와 온유도 마찬가지예요. 이 온유가 없는 인내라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인내, 이빨 부덕부덕 갈면서 참는 것, 그게 진정한 성경이 말하는 인내가 아니에요. 성경이 말하는 인내는 뭐냐? 온유한 인내를 얘기하는 거예요. 온유란 게 뭡니까? 나는 억울할 거 하나도 없다. 원망하지 않는 인내죠. 내가 이 세상에 당하는 어떤 고통과 고난이 말하자면 나의 잘못인 것도 있고 그 결과를 받는 것도 있고 하나님의 징계예요. 사실은. 징계를 받을 때 아, 제가 죄인입니다. 당연히 받아야 됩니다 하는 그런 온유한 자세가 있어야 그 인내가 온전히 이루어집니다. 그렇죠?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아멘.
이런 경우가 있어요. 사도행전 27장에 보시면 바울이 잡혀서 로마로 끌려갑니다. 거기에서 이 배가 지중해를 지나갑니다. 바울이 그 침대에 잡혀가지고 이제 로마로 압송되는 거예요. 그때 이 배가 풍랑이 일어나서 모두 죽게 되었습니다. 그랬을 때 바울이 그랬습니다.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하나님의 사자가 말하기를 바울아 두려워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바울이 압송되어서 가는 이 배를 인도하는 이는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시에요. 왜? 바울이 반드시 로마 황제 앞에 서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데 바울과 그 배에 탄 모든 사람들이 겪는 것은 뭐예요? 풍랑이에요. 걱정하지 마라. 이 풍랑이 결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막지 못한다. 그래서 바울아 두려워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는 자를 다 너에게 주셨다. 바울 한 사람으로 인해서 다 보호받는 거예요. 그죠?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아멘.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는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아멘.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는 죽지 않는다. 하늘과 땅의 권세를 지니신 하나님이 지금 내가 당하는 이 모든 일을 내게 요구하신다면 그것은 실패가 아니다. 응? 실패가 아니다. 내가 지금 옥에 끌려가지만 로마 감옥에 갇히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다. 그게 좌절이 아니고 실패도 아니고 절망이 아니다. 그것은 참으로 하나님의 권능이다. 큰 일이다.
아멘.
하나님의 능력이다. 잡히는 것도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거야. 왜요? 바울이 잡혀서 로마 친위대한테 잡혀서 갔을 때 그 친위대 속에 복음이 전파가 돼요. 이해되십니까?
네.
그러니까 그 친위대가 고급 장교라고.
친위대는 뭡니까? 황제 옆에서 보위하는 군사들 아니에요.
그렇죠.
그걸 통해서 어디로 갑니까? 또 황제 밑에 귀족들한테도 복음이 전파가 돼요. 이야, 이게 대단한 거 아닙니까? 우리가 보기에는 바울이 사도가 저 꼬라지가 뭐냐? 복음을 전파하는데 왜 옥에 갇히냐? 옥에 갇혀서 무슨 복음을 전파하냐? 아니에요. 옥에 갇혀야, 로마 감옥에 갇혀야 그 복음이 로마가 만든 그 도로와 모든 그 기간 산업을 통해서 널리 전파가 되는 거예요. 로마가 그 당시에 세계 중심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복음이 불듯이 전파되는 현상이 오는 거라고요. 안 그렇습니까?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권능, 우리가 영적인 능력이라는 것은 말하자면 그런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 당하는 실패, 절망, 좌절, 그것이 우리의 실패와 절망이 좌절이지만 하나님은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더 큰 역사를 이루신다는 것을 우리가 아는 것이야말로 영적 능력을 기르는 기초예요.
아멘.
네. 그래서 왜 하나님께서 바울을 잡혀가게 하시는가? 그것이 하나님의 비밀스러운 신비요 방법입니다. 로마의 복음이 바울이 잡힌 침대 안에서부터 시작해서 그런 일들은 또 다니엘을 통해서도 나타났고 엘리사를 통해서도 나타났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 사도행전에 보면 바울이 겪었던 모든 행적이 다 하나님의 기적으로 이루어진 거예요. 본인은 고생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 고생하는 가운데서, 고난 가운데서 진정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체험한 바울의 고백입니다.
아멘.
그렇죠? 안 그렇습니까?
아멘.
예. 자, 우리 다시 한번 우리가 자세히 한번 훑어봅시다. 이 의로움이라는 게 뭐냐? 우리말로 따지자면 의로움이죠. 말하자면 의로움. 우리가 인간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인생을 살아갈 때 가장 최우선적으로 뭐를 바라보고 가야 합니까? 의로움. 다시 말해서 하나님 안에 있는 의를 목표로 삼아서 인생을 이제 시작해야 합니다. 이 첫걸음이에요. 내가 과연 무엇을 목표로 살아야 되느냐? 내가 뭔가를 행하고자 할 때 그것이 나의 행복, 나의 행운, 나의 기쁨만을 추구할 것이 아니라, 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냐 아니냐, 이걸 따져봐야 돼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모든 신앙생활 할 때 첫 번째 목표는 뭐냐?
아멘.
의가 돼야 된다. 의로움이 된다. 예전에 우리 결혼할 때 있잖아요. 창세기에는 웨딩드레스가 없었어요. 왜냐면 그때는 죄가 들어오기 전이기 때문에 그들이 빨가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했다 했기 때문에 옷이 필요 없었다고. 근데 요한계시록 21장에 보시면 하늘에서 교회가 내려온대요. 그것이 마치 신부가 신랑 앞에 이렇게 단장하는 것과 같다. 그래서 우리가 결혼할 때 웨딩드레스 입잖아요. 그 웨딩드레스 옷을 입는다는 뜻이 뭐냐면 그 은유예요. 비유예요. 예수 그리스도 의로 옷 입어라, 이 뜻입니다.
아멘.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옷을 입어서 그것을 상징적으로 드러내는 거죠. 우리가 나중에 천국에 가서 우리 진정한 남편이신 신랑 예수와 결혼할 것이다. 우리는 약혼은 했어요. 예수님과. 왜요? 세례받았잖아. 세례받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와 약혼하는 거예요.
아멘.
그 약혼이 결국 결혼으로 성사된다 이거예요. 그걸 상징하는 것이 오늘날 웨딩드레스나 예복이, 결혼 예복이라고.
아멘.
그죠? 그것이 세례입니다. 자, 그 다음에 경건이라는 건 뭡니까? 경건은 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의는 경건을 바탕으로 근거에 의해서만 얻어집니다. 그죠? 그런 경건이라는 건 뭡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인간이 하나님과 올바로 사귀는 관계에서만 의를 얻게 된다 이 뜻입니다. 네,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이로 갑시다. 믿음. 이 특히나 이 여기서 이렇게 또 연결됩니다. 이 믿음이 없이는 경건이 성립이 안 됩니다. 그렇죠? 안 그렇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경건이 성립이 안 된다고요. 그렇죠? 믿음이 없이 스스로 경건하다 하는 자들은 그것은 외식하는 자들이에요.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이에요. 안 그렇습니까? 또한 이 믿음이라는 것은 행함이 있어야 돼. 행함이 뭘로? 아까 말씀드렸지만 사랑으로 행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아멘.
믿음은 반드시 사랑으로 행해야, 그래야 그것이 산 믿음이다.
아멘.
안 그렇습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야고보서 2장 26절에도 나옵니다. 영혼 없는 몸과 같다. 행함이 없는, 그 행함이란 게 뭡니까? 사랑으로 행하는 믿음이 없으면 죽은 믿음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아멘.
이 행함이라는 것은 반드시 사랑의 동기로 행해야 된다 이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인내 나옵니다. 이 사랑을 행하려면 인내가 있어야 해요. 안 그렇습니까? 사랑이 인내 없이 행하는 것은 풋사랑이에요. 응? 사춘기적 사랑이에요. 우리가 나이가 들면 이 사랑이 인내가 있어야 합니다. 인내가 없이는 사랑을 이루지 못합니다. 사랑이 성립되도록 해주는 것이 인내예요.
아멘.
그렇습니까? 그죠? 그 다음에 온유. 이 온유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인내의 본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온유가 없이는 인내하는 것이 없습니다. 왜? 온유 없이 인내하는 것은 그 사람이 마음속에 불평과 원한이 있는 거예요. 억지로 참는 거라고. 그건 성경이 말씀하는 진정한 인내가 아니고 온유가 바탕이 된 그런 인내를 하셔야 합니다. 그죠? 그다음에 그걸 쫓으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그죠? 이 온유라는 것은 사실은 인간이 스스로 만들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성령께서 와 계시면서 우리 속에 온유라는 새로운 마음을 창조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온유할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죠?
아멘.
내가 온유한 능력이, 온유할 수 있는 능력이 내 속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게 바로 영역이에요.
영적인 권능이에요, 그게. 안 그렇습니까?
아멘.
이 믿음의 선한 싸움 이래 했을 때 이 고린도전서 9장 21절에 보시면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하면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기가 도리어 버림이 될까 두려워함이라. 내가 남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것보다도 더 우선적으로 나 자신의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해야 된다 이 뜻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남한테 전파하고 난 다음에 내가 도리어 버림이 될까 두려워함이라. 그렇죠? 세상에는 그런 사람들 많습니다. 하나님 복음을 전파하는 사람이 많지만 그들이 스스로의 믿음을 성장시켜 나가면서 해야지 그것이 빠져버리면 아무것도 안 된다 이거예요. 나중에 버림받는다 이거예요. 아무리 사람들에게 많이 복음을 전파하면 뭐합니까? 본인 스스로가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하지 않는 이상은 절대로 그것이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다 이겁니다. 그죠?
아멘.
빌립보서 2장 12절에도 우리가 알다시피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어가라. 우리가 구원을 받았는데, 선물을 받았는데 이 구원을 이루어가는 데서는 반드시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해야 된다. 이런 것들. 네, 이런 것이 필요하다. 그죠? 그러니까 고린도후서 7장 1절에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경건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공포심으로 두려워하는 게 아니고 정말 존경하는 두려움이죠. 그죠?
아멘.
하나님으로 온전히 이루라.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기를 깨끗게 하라. 이런 뜻이에요. 그죠?
아멘.
자, 그 다음에 15절 이하 볼까요? 15절 이하에 자, 14절 볼까요? 자, 우리가 읽겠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14절. 그래서 결론이 어디로 갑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나타나실 때까지 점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아멘.
그죠? 네. 15절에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홀로 한 분이신 능하신 자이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16절 같이 읽을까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아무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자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능력을 돌릴지어다. 아멘. 참, 이 복이라는 것은 말이죠, 내 힘으로 만들 수가 없어요. 성경이 얘기하는 복이라는 것은 인간의 힘으로 만들 수 없다. 이거예요. 복은 반드시 하나님께서만 주신다 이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본인을 드러내서 복을 주시진 않습니다. 그러나 숨어 계시면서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현실 속에서 받는 복은 부분적인 거예요.
부분적인 거라고. 이제 실제적으로 받는 때가 옵니다. 그때가 언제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재림의 시기에 복 전체가 어느 날 우리에게 임한다 이거예요.
아멘.
마침내 우리에게 온다. 그건 예수 그리스도 얼굴을 우리가 거울을 보는 것처럼 바라볼 수 있다. 이게 고린도후서에 나오죠. 그래서 지금은 하나님께서, 주께서 은밀한 가운데서 생명을 공급하신다 이거예요. 그죠?
아멘.
그 생명이 비로소 나중에 장차 생명의 절정적인 역사가 나타난다.
아멘.
지금 우리 죄인들이 하나님을 직접 보면 어떻게 됩니까? 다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숨어 계시면서 역사하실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은 최고로 성결하시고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 앞에 서면 죄인들은 다 죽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나님이 나타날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 재림 시기에 그때 전체적으로 나타나신다 이거예요. 지금은 하나님이 은밀하게 역사하시는 때입니다. 17절 볼까요? 그래서 아까 결론 나옵니다. 아까 7절부터 9절, 10절 사이에 있는 말씀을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17절에 내가 이 세대 부한 자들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지금 우리가 많이 받았습니다. 자족하라 그랬죠. 우리가 받은 바를, 예? 그게 자족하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내가 이 썩는 그 물질만큼도 생각하지 못하는 것은 참으로 하나님께 대한 모욕적인 것입니다. 그렇죠?
아멘.
내가 사랑하는 물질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것이, 그래서 거기에서 그렇다고 해서 내가 당장 하나님을 깊이 사랑한다는 것은 그 과정과 시간이 필요하다 이거예요.
아멘.
그렇게 마음의 각오를 내가 이 돈보다도 하나님을 더 사랑하자는 그 마음을 가지는 것만 해도, 그 각오와 결단이 있는 것만 해도 그때부터 우리 심령이 변화돼요.
아멘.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입니까?
아멘.
그죠? 야고보서 4장 16절에도 나오지요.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자랑하지 말고 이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다. 물질에 부한 자들은 물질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그렇죠?
아멘.
정말 실제로 가난하다는 것은 물론 자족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할 좋은 조건 하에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마태복음에 나오지요. 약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는 말씀의 뜻이 바로 그거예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이 구약이나 이 신약에 보면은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자들은 사실 청빈하고 가난한 자들이었어요. 부자가 몇 명 안 돼요. 뭐 요셉이나 이런 사람들 빼놓고는.
그거는 하나님께서 상징적으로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불필요한 것은 주시지 않습니다. 나를 영적인 능력을 키우시기 위해서 우리 조건을 허락하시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필요하면 반드시 후히 주십니다.
아멘.
야, 네가 이거 정말 필요하겠구나 하면 반드시 주십니다. 반드시 주셔요.
아멘.
우리가 가난하다는 것은 하나님이 야, 그 조건이 니한테 딱 맞다 했기 때문에 우리를 가난하게 하시는 거지 이유 없이 가난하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멘.
필요한 건 반드시 주신다. 그래서 그 마태복음에 나오지요.
아멘.
네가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그것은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저 하늘의 새를 보라. 들에 피는 들국화를 보라. 다 하나님 키우시나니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렇게 말씀하시죠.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따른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하는 것이 바로 뭡니까?
아멘.
아까 그 12절에 뒤에 영생을 취하는 방법입니다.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입니다.
아멘.
19절에 나오지요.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생명 취하는 것이니라. 아멘.
이야, 대단한 말씀이십니다. 참 우리 이 육신도, 이 썩어갈 육신도 사실은 하나님의 영광을 믿음의 덕을 펼치기 위해서 우리 몸을 주신 겁니다. 그죠? 이 몸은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시느니라.
아멘.
우리 몸은 하나님의 성령의 전이에요. 그 때문에 귀하게 생각하셔야 합니다.
아멘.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과거에 참 이 많은 성도들의 순교와 희생의 대가로 우리가 오늘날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있는 거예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생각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아멘.
아, 나는 빚진 자다. 그 과거에 순교하고 희생하고 고난당하고 환난당한, 그래서 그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승리한 바울을 위시하여 많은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의 빛에 빛을 지고 있어요. 마찬가지로 이제 미래에 태어날 우리 후손들 또는 지금 있는 우리보다 어린 그 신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그들에게 할 일이 있습니다. 뭡니까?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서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들에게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그래서 세상에 부해지는 거나 또 명예가 있거나 높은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상황과 정황과 이 국면 속에서 진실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보이지 않는 이 믿음의 선한 사람들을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진정한 영적인 능력이 따라오며 그로 인해서 참으로 많은 이런 양들이 하나님 앞으로 완전히 빛된 대로 돌아오는 놀라운 기적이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날 줄.